너네 삼성전자라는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어? 지금부터 삼성전자 기업 분석을 통해 너네가 몰랐던 삼성전자에 대한 것들에 대해 알려줄게. 깜짝 놀랄 준비해. 삼성전자는 3년 연속 포브스 선정 세계 최고의 직장으로 불리고 있어. 그만큼 복지나 시설이 좋다는 거겠지? 이러한 삼성의 명성에 맞게 삼성의 시가도 어마어마해. 삼성의 시가총액은 422조야. 여기 이 금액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다고? 최근 우리나라의 한 해 국가 예산이 400조인 걸 감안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인 걸 실감할 수 있어. 삼성전자는 국내 최초로 핸드폰을 개발하기도 했어. 1988년 올림픽에 맞춰서 출시한 휴대전화 SH100은 당시에 모토로라보다 작고 가벼웠기 때문에 이 점을 크게 부각하여 홍보했어. 그 이후로 SH 시리즈는 1955년까지 꾸준히 발매되었고 이후 삼성전자가 써내려갈 모바일 전설의 토대가 되었어. 네 번째로는 삼성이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데 성공한 1기가 디램에 대해 알려줄게. 세계 최초로 80나노 기술을 적용한 1GB 모바일 DDR 디램을 개발함으로써 PC용 디램에 이어 모바일 디램에서도 기가급 디램 시대를 주도하게 되었어. 정말 대단하지 않니? 특허 부자라고도 불리는 삼성은 매주 한 차례씩 특허 소송에 시달리고 있을 만큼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용 유기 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 시스템 반도체, 음성인식 분야에서도 해외 업체들의 특허 공격을 받고 있어. 삼성전자에 가장 많은 소송을 제기하는 곳은 특허 괴물로 불리는 NPE야. NPE는 직접 기술을 개발하거나 제품을 생산하는 대신에 특허를 사들인 뒤 소송을 걸어 수익을 올리는 기업을 말하는데, 이들은 주로 삼성전자가 속한 업종이나 분야 업체에서 핵심 특허 기술을 사들인 뒤 이를 이용해 삼성을 공격하고 있어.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선다는 건 정말 쉽지 않아. 그치? 이렇게 삼성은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1위를 차지하고 있어. 아직 실감이 나지 않니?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전세계 사람들을 불러내면 5명 중 1명꼴로 삼성폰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야. 삼성의 비전과 미션은 모두를 위한 기술 혁신, 다양성을 인정하고 다름을 포용하는 인간 중심의 철학, 모든 고객이 동등하고 편리하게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기술 혁신이야. 이를 보면 삼성의 활동이 비전과 많은 연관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다음으로는 삼성전자의 경영 철학에 대해 소개할게. 경영 이념, 경영 철학이 왜 중요할까? 경영 이념은 경영자가 경영 활동을 통해 실현하고자 하는 가치관을 말하기 때문에 기업의 경영 이념에 따라 잘 활동하고 있는지 평가할 수 있어. 삼성의 경영 이념은 법과 윤리를 준수, 깨끗한 조직 문화, 고객, 주주 종업원을 존중, 환경, 안정, 건강을 중시하고 글로벌 기업 시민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지닌 것이 바로 삼성의 경영 이념이야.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인 만큼 삼성전자의 경영 이념을 통해 왜 우리나라 1위 기업인지 알겠네. 다음엔 삼성의 인재상에 대해 알려줄게. 삼성은 창조적인 인재, 도전적인 인재를 추구하고 있어. 삼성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이 인재상에 맞는 스펙을 쌓아나는 것을 추천해.
이젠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삼성전자의 안정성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해. 삼성전자라는 기업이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보여주는 지표로 유동비율, 부채비율, 자기자본 비율을 선택해 조사해봤어. 유동비율이란 유동부채분의 유동자산을 뜻해. 내가 가지고 있는 빚에 비해 빨리 현금화 가능한 자산이 많은가 적은가를 보여주는 비율이야. 이 비율이 높을수록 기업의 안정성이 올라간다고 보면 되겠지? 자료를 통해서 한번 봐볼까? 삼성은 이 비율이 3년 동안 조금씩 감소하고 있고 LG는 조금씩 늘고 있네. 그렇지만 250%를 웃도는 이상적인 유동 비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우 안정적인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어. 역시 삼성이라는 말이 나오는 높은 수치야. 다음으로 부채 비율을 살펴볼게. 부채 비율이란 자본 총계분의 부채 총계로 내 돈에 대비해서 갚아야 할 빚을 총 얼마나 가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비율이야. 내가 현재 가진 빚이 많으면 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낮을수록 기업의 안정성이 올라가. 그래프를 보면 삼성이 LG보다 2배 가까이 이 비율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어. 또 3년 내내 계속 비율이 증가하고 있네. 일반적으로 100% 이하이면 바람직하다고 평가되기 때문에 나쁜 수치는 절대 아니지만 LG에 비교했을 때 조금 아쉬운 것 같아. 다음은 자기자본 비율에 대해서 볼까? 자기자본 비율의 계산식은 자산 총계분의 자본 총계야. 자본은 기업이 장기적으로 맘대로 쓸 수 있는 안정된 돈이야. 진짜 순수하게 기업이 가진 돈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려주기 때문에 이 비율이 높을수록 기업의 재무구조가 건전하다고 볼 수 있지. LG와 비교해볼까? 지금 삼성은 LG에 비해 약간 낮고 3개년치 모두 70%대로 조금씩 감소하고 있네. 그러나 일반적인 정상 수치인 50% 이상이므로 나쁘지 않은 상태라고 볼 수 있어. 살펴본 3개의 비율 다 매우 좋거나 보통 이상이야. 삼성답게 매우 좋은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네. 총점은 5점 중에 4점을 주도록 할게.
지금부터 삼성전자의 매출 총이익률과 순이익률에 대해 소개할게. 먼저 매출 총이익이란 매출액분의 매출 총이익으로 나타내. 삼성전자와 라이벌인 LG, 다들 알지? 그러면 과연 어디가 수익성이 좋은지 알아보러 가볼까? 삼성전자와 LG의 매출 총이익률을 비교해보면 삼성의 매출 총이익률은 꾸준히 증가하였으나 LG에 비해 낮게 나타나고 있어. LG의 매출 총이익률은 2000년도 때 급격히 증가하였고 삼성보다 높은 수익성을 띠고 있어. 다음으로는 순이익률을 비교해볼게. 순이익률이란 매출액분의 당기 순이익으로 나타내. 삼성의 순이익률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 수익성이 높다고 할 수 있지. LG도 순이익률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매출 총이익률과 마찬가지로 삼성보다 높은 수익성을 띠고 있어. 삼성전자의 수익성은 전체적으로 높지만 LG보다는 낮기 때문에 5점 중에 4점을 줄게.
다음은 성장성에 대해서 말해볼까? 성장성이란 기업이 얼마나 많이 커나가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야. 매출액 증가율, 총자산 증가율, 자기자본 증가율을 통해 삼성의 성장성을 알아보자. 첫 번째로 매출액 증가율을 알아볼게. 매출액 증가율은 당기 매출액에서 전기 매출액을 뺀 것을 전기 매출액으로 나누는 거야. 그래프를 보면 19년도에는 둘 다 마이너스야. 무려 LG는 마이너스 40% 이하지. 하지만 20년도, 21년도를 보면 둘 다 올랐지만 LG가 37%까지 올렸어. 삼성전자도 18%라는 수익을 냈지만 LG에 비해 그리 올라가지는 못했지. 삼성전자 좀만 분발해야겠는걸? 다음으로 총자산 증가율에 대해 말해볼게. 총자산 증가율은 전기 대비 총자산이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보여줘. 당기 총자산 빼기 전기 총자산에 전기 총자산을 나누면 총자산 증가율이 나와.
자료를 통해 알아보자. 삼성은 3년 내내 3%, 8%, 12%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네. 2021년에는 LG와 비교해봐도 높은 수치임을 봤을 때 매우 긍정적인 신호야. 삼성같이 큰 회사도 여전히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 이번에는 자기자본 증가율에 대해 알아보자. 자기자본 증가율은 당기 총자본에서 전기 총자본을 뺀 것을 전기 총자본으로 나눈 비율이야. 전기 대비 자기자본이 얼마나 늘어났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지. 앞에서 말했듯 자본은 기업이 장기적으로 그리고 맘대로 쓸 수 있는 안정된 돈이기 때문에 이 비율은 중요한 수치야. 그래프를 봐볼까? 삼성전자의 경우 2020년도에 갑자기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고 2021년에는 급격히 증가했고 LG에 비해 높은 수익성을 띠고 있어. LG는 삼성보다는 낮게 나타나고 있지만 2020년도에는 삼성보다 무려 2배 이상으로 높게 나타났어. 2020년, 2021년에 삼성의 수익성이 LG보다 높게 나타났기 때문에 5점을 줄게.
이번엔 활동성 비율 부분을 설명해줄게. 활동성 비율은 삼성전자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자산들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있는가를 측정하는 비율이야. 이것은 유동성 비율 평가 시 추가적으로 고려되는 비율로 특히 고도성장 기업의 경우 중요시되고 있어. 우리는 그 중에 총자산 회전율과 유형자산 회전율을 비교해볼 거야. 첫 번째로 총자산 회전율을 비교해볼게. 비교하기 전에 총자산 회전율이 뭔지 알려줄게. 총자산 회전율은 평균 총자산분의 매출액으로 기업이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매출액을 창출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야. 자료를 한번 봐보자. LG는 매년 오르고 있어. 하지만 삼성은 중간에 주춤하는 게 보이지? 하지만 LG와 삼성은 값부터가 이미 많이 차이가 나. 3배 정도나 차이가 나는 거 보이지? 그리고 난 여기서 삼성을 높게 평가하는 부분이 있어. 바로 떨어졌지만 1년 만에 성장률이 떨어진 전년도보다도 높게 성장했다는 거야. 그만큼 능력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난 이 지표에 대해 별 5개를 줬어. 이번에는 유형자산 회전율을 비교해볼게. 일단 유형자산 회전율이란 평균 유형자산분의 매출액으로 유형자산 대비 얼마의 매출액을 벌어들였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야. 자료를 보면 여기서는 위 자료와 달리 삼성전자가 LG보다 많이 떨어져 있는 게 보이지? 큰 덩치에 비해 힘을 잘 쓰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 반면 LG는 작은 몸인데 3대 500을 치는 거지. 그래서 난 여기서는 삼성을 낮게 평가하고 있어. 난 이 지표에 대해 별 3개를 주었어. 지금까지 활동성 비율 부분을 설명해 주었는데 아까 별 5개, 이번에 별 3개로 평균 별 4개를 주었어.
지금까지 삼성전자의 활동성 관련 지표를 알아보았어. 다음은 삼성의 현금 흐름표를 분석해볼까? 현금 흐름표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실질적인 현금 가용 능력을 나타내주기 때문이야. 현금 흐름표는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기업의 입장에서 플러스는 돈이 들어온다는 뜻이고 마이너스는 돈이 나간다는 뜻이야.
영업활동에서 플러스는 제품의 판매나 서비스를 통해 현금이 들어오는 것이고, 마이너스, 즉 괄호는 영업활동을 통해 손실이 발생하는 것이야. 여기 현금 흐름표를 보면 영업활동은 플러스인 걸 볼 수 있지? 투자활동은 마이너스라면 기업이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더 좋은 쪽이게 되는 거지. 삼성의 투자활동 또한 마이너스로 찍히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 마지막 재무활동에서의 플러스는 자산을 판매함으로써 현금이 들어오는 것이고, 생산 설비를 확충하거나 유지, 보수하는 데 비용이 발생하는 거야. 삼성전자는 3년 동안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생산 설비를 확충하는 데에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 따라서 우리 조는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풀, 마, 마 형태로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표를 보여주고 있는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5점 만점에 5점으로 평가했어. 지금까지 알아본 사실들과 우리의 의견을 합쳐서 총평을 내려볼게. 우리는 삼성전자에게서 높은 안정성과 수익성을 볼 수 있었어. 또 성장성에서는 아직도 삼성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것과 효율 높은 활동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 삼성전자라는 기업은 알아볼수록 삼성은 삼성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 우리가 준 삼성전자의 총점은 5점 만점에 5점이야. 어때? 우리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삼성에 대해 더 풍부한 지식이 생긴 것 같지? 이 내용이 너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어. 안녕!